일단 처음에 재료의 경제성에서 더 달라고 그래도 주긴 주는데, 오, 이상하게 저 사람은, 딴 사람은 한두 바퀴 달랬는데 이 사람은 다섯 바퀴 달래. 뭐 수상한 거야. 가서 보면 이따만하게 잘라놨어요. 이거 벌써부터 처음부터 수상해. 처음부터 출발 잘못한 거야, 이 사람은. 진짜 작품 잘 나오지 않으면은 거의 붙을 확률이 거의 없습니다. 그, 그것도 잘 챙기셔야 되고요. 아, 요거는 이제 뭐 보통 현장에서 커터라고 하는데, 이거 검색할 때는 볼트 커터라고 나와요. 볼트 커터. 예, 요건 이제 십사 인치짜리고, 마킹까지 했죠. 그럼 현장에서 자, 이제 하나 묶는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처음에는 바깥으로 감아버려요. 감아주고, 예, 이렇게 묶어주면은 이 부재가 이 안에 감싸지는 거죠. 반대로 이렇게 묶어보자고요. 어떻게 돼요? 안 묶어지겠죠? 묶는다 해도 뭔가 부실하고 삐글삐글해. 불안하죠. 얘까지 감싸서 얘를 묶어버려야 되거든. 그냥 여기서 이것만 묶는 게 아니라. 그래서 제가 아까 여기다 대고 밀어버렸죠. 밀어서 감싸면서 기역자를 만들어 놔요. 기역자를 만들어 놓고, 또 위에 것도 마찬가지. 위에도, 여기서도 마찬가지. 자, 준비되어 있죠. 이 철근은 이제 마디가 있기 때문에 금방 흘러내리지 않거든. 일부러 밀기 전에 잘 안 흘러내려. 이 정도로 돼 있고, 예, 그러면 이제 기둥을 묶어야 되겠죠. 몇 개 몇 개 준비를 해요, 일단. 여기도 그렇고, 길게 자른 건데 그냥 일단 연습부터 하자고요. 자, 조건 똑같아요. 얘하고 얘하고 생김새 똑같죠. 왜냐면 얘 배치가 똑같거든. 다 오른쪽으로 싹 뽑았어. 그럼 이제 하단으로 보내고, 예, 다 혼자 매는 겁니다, 이거. 예, 무릎으로 기대고, 기대고, 자, 위에 막 삼천육백짜리가 이거 중심 못 잡겠죠. 이때는 이제 어떻게 하냐면은, 제가 잘라놓은 재료를 가지고, 아까 재단해 놓은 그런 반생 벌써 다 썼네. 음, 이제 잘라놓은 게 많이 있다라고 치고, 예, 몇 개 또 필요하긴 해요. 우선 띠장 매야 되니까.
지금 이제 자른 걸로, 지금은 이제 커터를 갖다 대고 하니까 되게 비효율적이죠. 요거 자른 걸 가지고 이걸 그냥 끊어 가지고 접어 가지고 어떻게 했냐면은, 예, 요걸 가지고 이걸로 이제 바로바로 접고 해요. 접기도 하고, 어, 요걸 접고 또 자르, 요 가운데 이제 여기다 가까운 데 놓고 하면 되겠죠. 예, 이거 자르기만 하고 몰아가면서 또 잘라주고, 자, 이렇게 했다라고 칩시다. 쭉 잘라졌어. 자, 기둥을 묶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 기둥이 혼자 중심 못 잡고 막 쓰러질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옆에 띠장을 갖다가 이용을 해요. 옆에 있는 띠장을 이용해서, 자, 땅바닥이니까 조건이 얼마나 좋아요. 쿡쿡 찍으면 딱 브레이크 걸리거든. 두 개만 하면 돼. 두 개만. 이쪽하고 여기 X 방향, Y 방향. 아무 쪽이나 해도 돼. 여기 하나 있으면 이렇게 하면 하면 되거든. 어떨 때 하나만 해도 돼요. 자꾸 밀리는 쪽으로 얘 버텨만 주고 있으면 되거든. 그리고 지금 수직 쓰는 거는 이거 중요한 게 아니야. 나중에 최종적으로 다 정리할 거니까. 자, 하단 쪽이 어디 있어? 동그라미 친 게. 저게 위쪽이네, 지금. 이렇게 멜 겁니다. 그럼 얘를 갖다가 그 반생 땅바닥이라 생각하고 여기다 가까이 놔줘봐. 네, 됐어요. 그 정도. 자, 이 정도로 할 건데, 아까 잘라놓은 반생 가지고 그냥 한 바퀴 감아 놓습니다. 예, 감아 놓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이거 이렇게 삐져나오면 얼굴 다칩니다. 큰일 나. 다독거리다 다 숨겨놔야 돼. 숨겨놓고, 어, 그거 하나 더 줘봐요. 저쪽에다 하나 또 그냥 대충 걸쳐 놓을게. 이렇게 해서 또 하나 감아 놔도 돼요. 이런 식으로 감아 놔도 되고, 예, 임시, 임시 묶어 놓는, 이, 이 반생은 또 펴서 이따가 쓸 거거든. 대략적으로 혼자 서 있도록 내비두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이제 여기서 묶습니다. 밑에 거를 묶어. 뭐 위에서부터 묶어도 관계없어. 이렇게 잡아주고, 예, 그래서 시, 신호고리를 여기다 지금 차고, 이 고리가 이거 거는 거예요, 원래 정상적으로. 예, 신축 현장에서. 자, 이제 신호를 잘 끼워 가지고 이 매듭에 들어가기만 하면은, 여기 한 번만 들어가면은 꼼짝 말아줘.
꼼짝 말하고 바로 이거 다독거려서 정리해야 됩니다. 지나가다 막 바지 걸리고, 그것 때문에. 요거 되게 점수 많이 따져요. 이렇게 쭉쭉 철사처럼 삐져나왔으면은 감독관이 지나가다 옷 스치는 경우 있어요. 기분 많이 안 좋죠. 어, 이거 점수를 지금 나는 뺏기자는 거예요, 이거. <laughs> 자, 이 반생의 길이는 요거만 있으면 이 역할 다 하는 거예요. 근데 너무 알뜰하게 쓴다고 짧으면은 작업이 불편하거든. 적당량은 빼주는데 필요 이상으로 너무 많이 빼면은 쓸 재료가 없어서 안 돼. 다른 재료로. 자, 툭 때리면 끝난 거죠. 어느 정도 적당히 세워놓고 이쪽도 마찬가지. 이쪽은 그냥 저거 안 매고 바로 그냥 매볼게요. 자, 바닥으로 가고. 자, 여기도 제가 사이드로 이 마킹한 걸 바깥으로 빼기로 했죠. 무조건 다 바깥으로만 빼주면 돼. 저도 시험 보고 왔습니다, 이거. <laughs> 감독도 하다가 그때 의정부 갔는데 번 감독님이 오셨는데 저도 못 알아보고 저도 아는 체도 안 하고, 그 시험장 가서 아는 체 할 필요 없거든요. 똑같은 감독관으로서 아유 안녕하세요 했다면 큰일 나거든. <laughs> 예, 그리고 여기서 쓰러지고 해도 관계없어요, 이거. 자빠지진 않아, 이거. 운동장에 말뚝이 꽂혀 있어서 어떤 옆에 다른 사람들 나중에 가서 보십시오. 이렇게 벌러덩 벌러덩 다 누워있어. 바람 불면 막 흔들리기도 해.
만약에 쓰러지면 실격 처리되나요?
예?
만약 쓰러지면 실격 처리되나요?
아니, 실격은 아니어도 다시 세우면 되기야 되지. 근데 사람이 막 긴장하잖아, 이거. <laughs> 자빠지고 그러면은, 어, 이거 막 당황하고 막 그러니까. 그리고, 예, 다치지 않으면 되고, 예, 다치지 않으면 돼요. 뭐 반생이 너무 기니까 또 처치가 곤란이지. 아까 이제 자리 바꿔서 써서 그래. 자, 이제 기둥 이렇게 해서 여섯 개 쫙 묶여 있잖아요. 근데 여기서 이 거리하고 요 대각선 쪽, 요 모서리하고 길이가 다릅니다, 이게. 다 달라요. 그러니까 얘네들 갖다가, 예, 그리고 자, 이제 천사백이었으니까 이 재료가 천팔백짜리를 주거든. 그럼 여기 이백 여유가 있는 거죠. 여기도 이백 여유가 있어. 손으로 그냥 대주세요. 잘 안 나눠도 돼. 자, 적당히 맞춰주고 여기도 적당히 맞췄어. 그랬더니 뭐 이거 이제 방법만 알려줬으니까 끌어서 쓸게요. 자, 여기에 몇 개가 필요하겠어요? 세 개. 여기만 세 개. 각 면마다 육각형에 세 개씩 들어가거든. 그래서 열여덟 개가 들어가, 이게. 자, 일 단, 아까 구백 표시한 게 일 단, 또 팔백 표시한 게 이 단, 천 표시한 게 삼 단째거든. 이걸 한 번에 그려버려요. 한 번에 그릴 때 이렇게 놓고, 우리 같으면 이제 원래 목공이 하면 어때? 직각자로 그리는 게 맞잖아요. 그럴 필요도 없어. 수평대 가지고 수평대 대고 이렇게 그려줍니다. 그리는데 제가 지금 여기 그릴 때 요 내경을 그린 거죠. 요 내경에 맞춰서 그려줘요. 여기다 그려줍니다. 수평대 줘봐. 자, 여기도 내경에 맞춰서 그렸어요. 그러면 요거까지 세 개를 다 그렸다고 치고 다 그렸습니다. 자, 처음에 이걸 갖다 여기다 멜라니까 어떻게 돼요? 이거 뭐가 잡아주는 게 있으면 좋겠죠. 또 반생 많이 있습니다. 내가 잘라놓은 거. 잘라놓은 반생이 많이 있어. 이건 이따 다시 묶으면 되니까 막 갖다 써먹는 거예요. 예, 허리에다 하나 매놓고 옷걸이처럼 매놓고 하나 걸칠 거 하나 만들어요. 여기다. 예, 매놓고 뭐 이제 끌어버리자. 이제 다 묶었다고 치고. 자, 그러고 나선 예, 금방 넘어가진 않습니다. 괜찮아요. 지금 얘가 유격이 있어 그렇지 말뚝이 좀 잡으면 어떻게 해서 이렇게는 안 넘어가겠죠. 예, 괜찮아요. 지금은 쓰러지진 않으니까. 자, 지금부터 맬 때는 이쪽은 뭐 지금 신경 안 써도 돼. 요거 묶을 때만 요 상단에 하나 내릴 거고, 자, 구백이죠. 이게 처음에 여기 표시한 게 구백. 구백에서 먼저 매는 애가 내려가면 돼. 제일 먼저 매는 애가 아래로 매고, 그리고 두 번에 요 기둥 사이로 가는 것도 여기 얹혀지는 거예요. 그럼 도면에 표시된 요구 조건에는 두 개 부재 사이를 치수를 잴 거거든. 채점할 때 그렇게 재요. 그래서 이면 읽어주고 요거만 읽어주면 돼. 자, 반생이 준비가 안 됐죠. 예, 어떻게 해야 되냐면은, 자, 반생은 이렇게 맵니다. 자, 오른손잡이 기준 해. 예, 오른손잡이를 요렇게 뒤집습니다. 요렇게 옷걸이식으로. 오른손이 올라와 있어. 예, 오른손이 올라와 있고, 자, 옷걸이 만들어져 있죠. 손가락 세 개를 딱 걸어주고 하나 제끼고 하나 제껴줘. 그러면 옷걸이 형태로 만들어져 있어. 요렇게. 왼손잡이는 반대로 합니다. 이거 왼손이 올라가 있어야 돼. 오른손잡이는 자, 이렇게 뒤집으면서 살짝 뒤집었더니 오른손이 올라와 있죠. 네, 올라와 있어서 이렇게 잡아줬어. 잡아주고 손가락 세 개만 걸고, 자, 세 개 손가락 있죠. 요게 육 센티미터가량 되잖아요. 이거 기둥 사이즈입니다. 이게 기둥 사이즈 맞춰서 이렇게 잡아주고 제끼고 제끼고 펴주면 되는 거지. 네, 이렇게 폈습니다. 자, 아까 제가 여기 걸면서 썼던 반생이 몇 개 구부러진 게 있을 거 아니에요. 똑같이 펴서 씁니다. 이것도. 네, 이것도 펴서 쓰고, 이것도 만들어서 한번 써보지 뭐. 네, 똑같이 씁니다. 아무 지장 없어요. 이거 써도. 네, 이대로 한번 쓰고 버리면 내 거 나중에 부족하거든. 네, 그렇다고 여기다 뭐 클램프를 묶고 붙잡아 주거나 아니면 못을 박아서 걸거나 이거 용납도 안 됩니다. 다른 도구를 못 쓰게 해요. 아니면 뭐 나이론끈 가져가서 잼매 놓고 이런 것도 안 돼요. 있는 거 가지고 현장에 써야 돼. 시험이기 때문에. 자, 한쪽을 걸어 놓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잘 보십시오. 어떻게 매는지. 자, 표시된 대로 요게 이제 내경, 내경이니까 하나 얹어 놓고, 얹어 놓고 여기 구백짜리 읽었습니다. 자, 끌어다가 맞추는 거예요. 지금 뭐 다 쓰러져 있기 때문에 어디다 맞추는지 몰라. 그것만 맞추면 돼. 내 것만. 예, 맞춰주고. 자, 반생을 제가 어떻게 끼나 잘 보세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들어갑니다. 예, 옷걸이 매듯이 이제 리본 매듯이 묶는 거예요. 하나는 밑으로 와요. 하나 위로 올라가. 자, 뒤에 X자가 돼 있죠. 이게 최적화되어 있는 묶어주는 거거든. 최적화된 강력한 힘으로. 자, 쳐졌거나 움직이거나 하면 어떻게 툭툭툭 치고 당기고 해서 요거하고 요거만 맞추면 되거든. 자, 이제 그러고 이제 묶어줍니다. 네, 이렇게 묶어줘요. 누구 클로즈업 해가지고 요거 찍어도 뭐 관계는 없고. 자, 이렇게 조여줍니다. 조여줬어요. 이제 조이는 사이에도 얘가 자리 이탈하고 움직일 수 있잖아요. 툭툭 치고 내리고. 아직 다 안 묶었으니까 괜찮거든. 올릴 거 올리고 내릴 거 내리고 또 보낼 거 보내고. 자, 이렇게 조이니까 이제 어때요? 꽉 압박을 가하죠. 그리고 뒤에 좀 느슨한 게 있어. 꽉 조여줬습니다. 그리고 꼭 다독거려 줘야 돼. 이거 다치거든. 이제 깔끔하죠. 여기 이쪽도 마찬가지. 여기도. 예, 자, 이제 요거는 임무 끝났어. 요건 뭐 이따가 다 다른 걸로 쓰면 되는 거고. 자, 땅바닥에서 구백 선이 있죠. 요거 내경은 정해진 거죠. 그러다 맞추는 거예요. 이렇게 이거하고 요거 네, 맞춰주고 반생을 걸어줍니다. 자, 걸어주면서 이 부재의 옷걸이가 중심점에 오게 해요. 이쪽으로 걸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쪽으로 치우치죠. 그럼 나중에 어떤 일이 생기냐면은 얘를 끌고 와. 이거를 이렇게 끌고 오는 현상 때문에 이걸 중앙으로 끌고 오는 거예요. 가운데 했으니까 요 정도 맞춰주고, 하나는 무조건 접어 내려. 내려서 갖다 준비하고, 하나는 꺾어서 위로 올린다. 자, 요게 두 가닥이 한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매듭을 다 준비되어 있죠. 제끼기만 하면 되겠죠. 제끼면 도망갈 데가 없잖아. 이제 빠져나갈 데가 없죠. 약간 내려도 되면은 툭툭툭 쳐주고, 여기도 먹금이 하나 들어갔으면 움직이죠. 아직은 안 묶었으니까 움직여 지금은. 근데 다 묶어놓고 움직이면 안 가요 이게. 내려갔으면 올려주고 올라갔으면 내려주고. 자, 안팎으로 다 조정이 돼. 그래놓고 한번 묶어주고, 그랬는데 여기 느슨한 게 또 있거든. 때려서 다독거려 가지고 또 묶어줍니다. 자, 여기 사정없이 조이면은 나중에 끊어져요, 매듭이. 막 철사 계속 감아버리면 여기 끊어져 버리거든. 적당량 조여주면은 지금 어느 정도 힘을 받고 있고, 여기 사람이 밟고 올라가도 안 쳐져요, 이거. 이거 제가 여기 밟고